오늘은 익산의 데이트 코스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배고파서 밥을 먹었는데 초미당 맛있네요. 초밥 먹고 싶으면 여기로 오면 되겠어. 그래서 지금은 어디로 가죠?
액션하우스요.
네. 오늘 날씨도 별로 안 춥고 좋아서 동물들을 만나러 가보려고 합니다. 액션하우스에. 요거는 더 페이스샵 플랩 투톤 스틱인데 콜랩에서 보내주셨어요. 음, 오늘 한번 개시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액션하우스로 가볼까요? 음, 밥이 맛있어서 기분이 좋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옛날에 액션하우스 가봤었는데 여기를 이사를 왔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날씨가 엄청 좋네. 어우, 너무 좋네.
네.
이 상태로 너 차에 어떻게 탈라 그래?
블루 라이트 안경을 맞춰놓고 기다리면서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어요. 음. 영등동에 있는 안경점에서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을 맞췄어요. 이거는 연구실에 갖다 놓으려고요. 본디 데이트를 한다면 빵집은 한번 들려줘야 하는 것이 인지상정. 이곳은 바로 익산 모현동에 있는 리반 제빵소로서 바로 앞광고입니다.
왜 허락받고 촬영하는데?
내 맘대로 촬영하는 거지? 몇 개야?
열.
열 개? 그러네. 열 개면 어디 있다는 거야 여기 카페가? 가정집이야?
대나무 있는 데 같은
이런 데다 카페가 있어?
고기 냄새가 더 나는데.
어, 고기 냄새 엄청 맛있게 난다. 어디 집이야? 한 입만 달라고 하고 싶다.
그니까 고기 엄청 맛있게 했는데?
그치? 뭐 있네. 세상에. 진짜. 아니 무슨 일이야?
대박 사건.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지금 몇 시요? 일곱 시, 아침 일곱 시쯤인데 일요일 아침 일곱 시에 왜 이러고 있냐면 오늘 마라톤이 있어요. 오늘 전라북도에 있는 러닝크루 연합해서 마라톤을 하거든요. 익산 러닝크루, 전주 러닝크루, 전주 저스트런, 그다음에 군산 러닝크루, 이렇게 네 개 크루가 마라톤을 하는데 어디에서 하냐면 익산 바람개비 마을 쭉 직선거리를 찍고 오면 십 킬로미터거든요, 왕복. 그래서 오늘 거기 마라톤을 해서 가는데 비가 와요. 이번 주 내내 내독 비 안 오다가 오늘 비가 와요. 참말로. 일단 마라톤은 사실 비가 와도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가는데 감기 걸릴까봐 약간 걱정은 되니까 요즘에는 감기 걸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원래 낮에 뛸 때는 모자를 잘 안 쓰고 고글을 끼는데 오늘은 고글을 안 끼고 모자를 써야 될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바람개비 마을로. 비가 오니까 사람이 이렇게 추적스러워지네요. <laughs> 일단 십 킬로미터 한번 뛰러 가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길이 말랐네, 여기는. 그지? 다행이다.
어, 여기 아닌가? 여기네, 여기네.
이 정도 비면은 아따 차봐. 다 이거 크루 사람들이겠지? 아따 양 여기 주말에도 이렇게 차 안, 꽉 안 찬디. 이곳은 익산 바람개비 마을이고 비가 살짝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 비도 안 왔으면 좋겠다. 여기에 행사하려고 사람들이 모인 것 같죠?
부스터를 먹고 뛰어보겠습니다.
자, 군산크루 박보라님, 군산크루 박보라님.
한 바퀴 뛰어봅시다.
자, 여러분 체온 측정 때문에 대회가 좀 늦어졌습니다. 야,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이쪽으로, 자, 포토월 쪽으로 한번 모여줄게요.
뭐 이래? 요렇게 돌고 가야겠다.
자, 포토월 쪽으로 모여서 우리 스트레칭 다 같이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했는데? 아이, 이렇게 돌아서 절로 가자. 땀 나버렸어.
운동을 완료했습니다. 시간 오십육 분 칠 초, 거리 십 점 영일 킬로미터, 평균 속도입니다. 킬로미터당 오 분 삼십육 초.
뭐 멘트 할 생각이 안 나. 너무 힘들어. 무릎 아파. 아, 비가 더 많이 와. 올 때. 아. 야, 이, 이쪽 손이 얼어가지고 감각이 없는 거야. 이 팔이 감각이 없는 거야. 아.
예슬이 기운 넘치네.
여기 허벅지 시려워 이제. 물 젖어가지고.
야, 영진이 너무 빨라서 못 쫓아가겠다.
이것이 바로 전라뛰어의 메달로서. 어, 뭐라 써있네? 십 킬로미터 아이알씨, 지알씨, 제알씨, 저스트. 예쁘죠? 빠바바바. 너도 가. 쟤랑 같이. 쟤랑 같이 가.
들어와, 예슬이.
됐어. 수고했어요.
자, 사십이 분 사십팔 초. 자, 팔 등 유수유.
와우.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유수유.
자, 이분은 십 등 되고 설레발치는 이혜인입니다. 까치죠?
카메라 한번 보고.
핑크색 양말이 눈에 띄네요.
그러게 말입니다. 정말 신나하군요.
유혜인! 아니, 일 등이에요, 오늘. 그래서 모두가 받는 선물이 더 기분이 좋죠. 자, 고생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바로, 바로 오 킬로미터로 진행을 할게요.
십 등 입상이라니, 입상이라니.
그리고
<laughs>